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기혜입니다. 이기혜의 책이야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부자가 되고 싶어 하는데요. 여러분은 마음가짐에 따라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말에 공감하시나요? 이 책에서는 having이라는 개념을 통해 부자가 되기 위한 마음가짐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처음에는 좀 의아할 수도 있는데요. 돈과 마음가짐은 관련성이 없어 보여 더욱 흥미롭게 느껴집니다. 경제적, 감정적인 면에서 진짜 부자로 사는 법에 대한 방법이 담겨있는 책인데요. Having의 핵심은 편안함이라고 합니다. 부자여서 마음이 편안한 것이 아니라 돈에 대해 가지고 있는 편안한 마음이 우리를 부자로 이끈다고 하는데요. 이 책을 읽으며 진정한 having의 의미를 파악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지금까지 아나운서 이기혜였습니다.